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메모리의 부가 기능 중 하나인 XMP, EXPO의 개념과 이를 활용하여 메모리 잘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verclock 매니아 분들은 이 동영상 안 보시는 게 낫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소 내용이 길어질 수 있으니 동영상 배속을 1.2나 1.5배속으로 해서 들으시면 좀 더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 XMP, EXPO가 무엇일까요? 이름은 다르지만 사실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대충 아시겠죠? 느낌이 오시죠? CPU의 제조사인 인텔, AMD에서 제조사별로 같은 기능을 가지고 부르는 호칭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XMP, EXPO는 같은 기능을 하고 있으며 인텔 시스템 계열, 즉 CPU가 인텔로 정해지면 이에 맞는 인텔 소켓보드, AMD라면 AMD 소켓을 이용한 메인보드로 선택하게 되는데 인텔에서는 XMP라고 부르고 AMD에서는 EXPO라고 부릅니다. XMP는 Extreme Memory Profile, EXPO는 Extended Profiles for Overclocking의 약자입니다. XMP와 EXPO는 메모리 overclock에 관련된 기능이구나 하시면 됩니다. 자, overclock이랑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정규화된 clock 속도를 안정성 있게 인위적으로 올려서 성능을 조금 더 향상시키는 뜻인데, 여기서 인위적이라 하면 clock 배수, 전압, 램 타이밍을 조정해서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이를 overclock 좀 하시는 분들은 쪼인다라고 말을 합니다. 램 타이밍, 뭐 램타 쪼이고 전압 쪼이고 등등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성능도 그렇지만 안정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능 향상을 위해 전압, 뭐 clock 배수, 램타를 쪼였는데 사용 중에 blue screen이 뜨고 멈추고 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overclock을 하시는 분들은 안정성과 성능 사이에서 여러 테스트를 하며 가장 이상적인 값을 찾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만만치 않은 작업입니다. 부품의 상태, 뭐 조합 등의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아서 개인의 최적화 값을 찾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옵션 조정하고 테스트하고 통과하면 조금 더 올리고 테스트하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작업입니다. 뭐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나는 여기까지 성공했어 뭐 이런 뭐 값들을 나한테 적용해 보면 나는 안 되네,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 이런 게 아주 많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스템들도 다 다르고. 그래서 메모리 제조사가 이 최적값을 제공해 주는데 그게 profile이고, 그 profile을 통해서 최적화된 값으로 overclock을 해서 사용해라 입니다. 즉 XMP와 EXPO는 메모리 제조사가 제공해주는 overclock, 안정성, 성능에 최적화된 값을 이용한 자동 overclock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메모리가 XMP, EXPO가 된다고 다 사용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바로 메인보드에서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메인보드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인터넷 창 하나 켜고 자, 다나와 사이트로 한번 들어왔는데요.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가 있죠. 일단 메인보드로 한번 가볼게요. 자, 메인보드에서 자, 인텔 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인텔 B760 요거 한번 볼게요. 여기에 쭉 내리다 보면 메모리 관련된 설명이 나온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는 없고, 대부분 B 칩셋 같은 경우에는 인텔 아시죠? B 칩셋 같은 경우에는 지원해 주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메모리 한번 볼게요. 쭉쭉쭉쭉. 자, 볼게요. 여기 Extreme Memory Profile XMP 지원을 해주고 있죠. 당연히 인텔 계열이니까 XMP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모리 있는 부분에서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AMD 보드 한번 볼게요. 얘 한번 볼게요. B650 B 시리즈도 거의 지원을 해주고, AMD 같은 경우는 A, B, X로 나가는 거 아시죠? 등급에 따라서. 또 인텔은 H, B, Z로 나가고 거의 중간 등급은 다 있고, 하위 등급 A나 AMD에서는 A나 그리고 인텔에서는 H에서는 잘 없습니다. 이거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AMD B 칩셋 계열로 한번 보고 있고요. 여기서도 메모리 관련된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자, 이제 메모리 나올 거예요. 자, 여기 보면 Extreme XMP 및 overclock을 위한 확장 프로필 EXPO 메모리 모듈, 얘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메인보드 제조사라던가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XMP와 EXPO를 지원을 해주고 있는지, 인텔은 XMP, AMD는 EXPO를 지원해주고 있는지를 꼭 확인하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사용 중인 메인보드에 메모리 증설로 구매하시는 분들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기능이 탑재된 메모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메모리로 왔어요. 자, 여기서 옵션 전체 보기를 하고, 자, 여기 부가 기능에 보시면은 뭐 라이트 어쩌고 저쩌고 쭉 나오는데 우리가 보여야 될 건 XMP죠. EXPO는 AMD 계열이라 그랬고, 메모리는 내가 어디에 꽂아질지를 모르잖아요. 인텔에 꽂아질지 뭐 AMD에 꽂아질지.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지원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XMP와 XMP 3.0의 차이를 한번 알려드리면, DDR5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XMP 3.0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또 뭐 버전별로 차이가 있는데 얘는 이제 profile이 3개까지 저장이 되고 뭐 CRC checksum이라고 해가지고 뭐 특별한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는 하는데 우리는 잘 몰라도 됩니다. 그냥 XMP가 지원이 되냐 안 되냐 요거만 보시면 돼요. 인텔 계열에서는. 그래서 DDR5로 우리는 메모리를 볼 거니까 XMP 3.0으로 해놓고 EXPO를 한번 눌러볼게요. 얘를 누르게 되면 아마 DDR4 계열도 쭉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딱 지원을 해주는 거 보니까 마이크론 제품이 지금 1순위로 올라와 있네요. 여기에서도 설명이 나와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궁극적 어쩌고 저쩌고 뭐 여러 가지 설명들이 쭉 나와요. 쭉쭉쭉쭉쭉쭉 차세대 어쩌고 저쩌고 쭉쭉쭉 완벽한 뭐 솔루션 전력. 자, 여기 보이시죠? 인텔 및 AMD 코어 프로세서 XMP, EXPO가 지원이 된다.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어요. SM코어 제품도 있고 게일, 뭐 마이크론, 그리고 PNY 여러 가지 쭉 제품이 있는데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신기한 게 삼성이랑 LG, 삼성이랑 SK 제품이 없어요. 이렇게 이 기능이 들어간 메모리가 있고, 그죠? 안 들어간 메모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성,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자, 이 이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죠? 오버클럭을 사용하지 않죠. 그냥 그대로 꼽게 되죠. 자, 이 기능을 끄고 DDR5로 보고 한 16기가 기본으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자주 보던 DDR5 5600, 그 다음에 이제 삼성 제품이 나오고 하이닉스 제품이 나와요. 그죠? 삼성 거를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에는 XMP EXPO라는 말이 없을 겁니다. 자, 얘는 이 상품에 대한 설명이 아니에요. 그냥 다나와에서 제공해주는 이 기능이에요. 그냥 이 기능 설명이에요. 얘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내려볼게요. 없고, 하이닉스도 눌러보면 이거는 또 하이닉스 제품에 이게 들어가 있는 기능이 아니에요. 그냥 다나와에서 제공해주는 그냥 일반적인 용어 설명입니다. 여기도도 딱 눈에 띄게 뭐 없음 이런 내용은 없네요. 지금 얘 같은 경우도 그렇고 하이닉스나 에센코어 이 제품도 따로 들어가 있질 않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딱 5600이 나와 있죠. 얘는 오버클럭 없이 그냥 장착을 하게 되면 5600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여기서 일반적인 상황은 오버클럭을 하지 않는 상황, 그냥 수동으로 오버클럭을 하지 않는 상황. 여기서 가장 이상적인 메모리는 바로 XMP, EXPO 기능이 활성화 없이, 그냥 XMP, EXPO 기능 없이 기본 clock이 높은 메모리가 좋은 메모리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5600이 있죠. 얘는 XMP, EXPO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5600이라는 속도를 낸다고 보시면 돼요. 보이시죠? 5600, 5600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고, 얘도 가끔씩 낮은 애들이 있어요. 얘는 좀 속도가 조금 떨어지는 애들인 거죠. 5600에 비해서. 그 다음이, 자, 아까 EXPO 얘랑 비교하기 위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부가 기능에서 어딨냐, XMP EXPO 그러면 그죠? 삼성이랑 SK 제품 싹 사라졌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XMP랑 EXPO 기능이 있는데 5600이 있죠. overclock을 얘는 해서 5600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아까 삼성 하이닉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XMP랑 EXPO 기능 없이 5600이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들 제조사에서 제공해주는 profile을 이용해서 overclock을 해서 5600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그냥 내 메인보드에다가 꽂게 된다. 그리고 메인보드에서 XMP 혹은 EXPO의 기능을 활성화하지 않았다. 그러면 5600이라는 속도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하다가 끊긴 게, 가장 메모리를 좋게 현명하게 선택하는 방법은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 난 overclock이 안 해 하는 상황에서 XMP와 EXPO가 없는 거에서 clock 속도가 높은 거를 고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차선책으로 XMP와 EXPO를 통해서 clock이 높은 거를 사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XMP, EXPO가 활성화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6000짜리를 이제 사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어차피 XMP, EXPO 기능이 있는 메모리를 구매를 할 거고 사용할 거고, 기본적으로 또 이 기능이 없는 메모리보다 속도가 더 빠르다 한다면 이게 더 낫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기한 게 XMP랑 EXPO가 없는 거에서는 아마 6000짜리가 없을 거예요. 다 5600으로 나올 겁니다. 이게 기본적인 정규적인 clock이에요. 그죠? 6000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속도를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XMP, EXPO가 있는 거에서 5600이 아니라 5600보다 조금 더 높은 거를 사셔야 이득이 있겠죠. 안 그러면은 어차피 이 기능을 활용하지 않고도 쓸 수 있는 거를 굳이 활용해 가면서 5600으로 쓰신다 그러면 조금 이상한 내용이 있죠. 자, 기본 reference 메모리 clock에는 한계가 있어서 아까 5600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5600이 일반적인 메모리에서 최고로 하면 XMP, EXPO의 기능이 있는 메모리라면 6000 이상의 메모리를 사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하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XMP, EXPO 기능이 탑재된 메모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첫 번째, 성능이죠. 성능에 민감하신 분들. 아, 난 5600보다 난 좀 더 빠른 거를 사용하고 싶어. 6000으로 쓰고 싶어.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이 기능이 있는 메모리를 구매를 하실 거고, 그 다음에 디자인에 신경 쓰시는 분들. 대부분 램이나 램 방열판이나 LED 조금 디자인에 특화된 모델들이 많아요. 얘 한번 눌러볼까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메모리가 아니에요. 뭔가 번쩍번쩍한 게 달려져 있죠. 그죠? 얘도 그렇고 얘도 뭐 그냥 시꺼먼데 뭔가 달려져 있죠. 우리가 생각하는 메모리는 뭐예요? 그냥 일반적인 메모리는 자, 기능이 없는 걸로 보고 어딨나.
삼성 걸로 볼까요? 기본적인 메모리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뭔가 방열판이나 LED가 조금 더 덧대 있어서 아무래도 뭐 6000이라던가 이런 거 오버클럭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인 메모리보다는 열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더 날 겁니다. 그래서 방열판을 이용한다거나 아니면 방열판 이용하는 김에 아니면 LED를 달아서 조금 더 예쁘게 하는 모델들이 조금 많이 보입니다. 자, 이제 XMP, EXPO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가실 것이라 생각이 되고, 이제 메모리 잘 고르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제 조건이 CPU와 메인보드가 지원을 한다는 조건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메인보드 제조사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메모리도 아까 찍어보면 이렇게 XMP에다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면 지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기본 메모리 clock이 높은 거를 찾아라 라고 말씀드렸죠. XMP 이거 필요 없이 그냥 5600이 있는데 메인보드도 지원을 해주는데 4800을 사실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5600으로 쓰시면 되시고, 이게 제일 머리 아플 일이 적고 제일 좋은 방법이죠. 나는 이 XMP, EXPO 기능 필요 없어. 바이오스에서 이거 활성할 줄도 몰라. 지금 메인보드 언제 찾아봐. 그죠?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메모리에서 clock이 높은 거 5600으로 사시면 되시고, 그 다음 XMP, EXPO를 사시고자 한다면, 나는 조금 디자인에 민감해, 성능은 필요 없어, 디자인에 민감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하시면 일단은 clock이 높은 거를 찾으시는 게 첫 번째예요. 기본적으로 5600이 있는데 얘를 5600으로 사실 필요는 없죠. 이왕 사신다 그러면 6000급으로 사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램 타이밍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좋습니다. 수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버클럭에 깊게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뭐 A9이니 뭐 칩셋이니 모듈이니 정말 공부할 게 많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거는 일반적이고 안정성 위주의 초보자 시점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차피 나는 쓰고자 해. 디자인 때문에 써. 그래도 6000급으로 보시고 램 타이밍이 이왕이면은 같은 등급이면은 낮은 걸로 하시고, 뭐 정 없다 그러면 6000짜리로 하셔도 돼요. 얘네들이 메모리 제조사에서 보증을 해주는 거니까. 그 다음에 디자인 예쁜 거 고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난 단지 디자인만 신경을 써. 그러면은 여기 쿨러 튜닝에 보면은 램 방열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램 방열판도 따로 팔아요. 방열판 뭐 LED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쿨러 튜닝에 보시면은 이거가 비싸지가 않아요. 뭐 하나가 6,000 얼마, 얘 지금 두 팩에 27,000 얼마. 여기서 디자인 예쁜 걸로 사셔도 그냥 뭐 XMP 이런 거 기능 활성화 없이 아까 삼성 거 시금치 램 위에다가 그냥 덮어 씌우는 거예요. 그냥 요건 뭐 조립하는 거 어렵지 않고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고르셔도 됩니다. 괜히 비싸게 사시지 않으셔도 되고, 괜히 나는 레인보드에서 지원도 안 해주는데 지원되는 걸 사가지고 아 괜히 샀구나 하시지 마시고, 그냥 맘 편하게 지금 있는 거에다가 그냥 디자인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방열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EXPO랑 XMP를 활성화 시켜도 아까 이 기능이 없는 메모리와 기본 clock이 같다면 이를 굳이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괜히 있는 걸로 부가 어디야? 옵션 전체 보기 부가 기능에서 XMP라 있는 걸로 있는데도 똑같이 5600 사. 근데 디자인도 뭐 별로 특화된 게 없어. 그러면 사실 필요 없죠. 그냥 일반적인 거를 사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시다. XMP에 일단 들어왔다. 그러면 5600보다 더 높은 걸로 사시기를 권장합니다. 왜냐? 기본적인 메모리는 5600이 되니까, XMP 이 기능 없이도 되니까. 이해하시겠죠? 자, 그리하여 메모리 하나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하나, 저는 일반적인 메모리로 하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메모리고 제가 추천해 드리고자 하는 거는 어딨나, 저번에도 제가 한번 추천해 드린 적이 있는데 T로 시작하는 게 어딨나요? T, 팀그룹 T. 아, 이렇게 찾아야 되겠네. 컨트롤 F, 아이고, 컨트롤 F, T R T R A N. 어? 아, 여기 체크가 되어 있네요. T R A N. 여기 나오지가 않네요. 잠시만요. 제조사에서 마이크론, 팀그룹, 애니메이션 저거 커세요. 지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EK 메모리. 자, EK 메모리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일단 데스크탑용 찍고, 아, 트랜센드 한글로 돼 있었네요. 자, 찾았습니다. 여기서 한번 볼게요. 트랜센드 고 DDR5 기준으로 볼게요. DDR5고 16기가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끄고, 자, 여기서 우리는 4800보다 5600이 더 좋겠죠. 지금 이게 시장에 없는 것 같네요. 자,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저번에도 보여드렸어요. 자, 보시면 값싼 제품 말고 좋은 제품 사용하세요. 트랜센드는 뭐 전 제품의 최상 등급의 메모리만 사용하여 재생 메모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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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나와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게 뭐냐면, 일단은 기본적인 clock이 5600이라고 뭐 오버클럭 하지 않아도 이걸로 해서 쓰실 수가 있고, 가장 무엇보다 제가 제일 유심히 본 게 뭐냐면, 일단 뭐 그 제조사에 대한 설명이지만 그래도 뭐 최상급의 메모리를 사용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유심히 보는 건 요거예요. 제한적 평생 보증. AS가 이거 사용하시는 동안 이 제품이 시장에 없고 제조사에서도 갖고 있질 않고 완전 품절이 되고 없다, 그냥 생산 종료가 됐다, 그때까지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는 만약에 메모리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더라도 AS적인 부분이 조금 많이 탄탄하다. 트랜센드 우리 뭐 USB 메모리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저도 초창기 때도 이제 트랜센드 그 SSD도 2.5인치 SSD도 많이 이용을 해봤고, 메모리도 지금 한간에 이용하고 있는데 불량률 없고 굉장히 괜찮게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삼성 이슈 아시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삼성 말고 뭐 하이닉스라던가 뭐 에스엔코어라던가 뭐 게일, 뭐 지스킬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쓰셨을 거예요. 써보셨을 거고. 자, 메모리 공식 clock이 맞지 않게 나오는 거예요. 자, 5600인데 맞지 않게 나오고 부팅 불가나. 바이오스에서 공식 clock으로 맞춰놓고 부팅을 해놓고 윈도우에서 뭐 실사용 중에 블루 스크린이 또 뜨고, 막 이건 삼성뿐만이 아니라 다른 제품 업체에서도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또 SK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싸고, 좀 볼까요? 트랜센드 빼고 봤을 때 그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싸죠. 다른 부품에 비해서. 그죠? 또 뭘 사야 될지 잘 모르고 그럴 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거 트랜센드 제품 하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XMP EXPO의 개념과 이를 활용하여 메모리 현명하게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정보를 통해서 나에게 맞는 메모리 손실나지 않게 잘 고르셔서 안정성 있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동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알찬 정보였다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